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하우스입니다. 금일은 지난번 보셨던 고양시 내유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이어서 소개합니다. 단지 내에서 유일하게 벙커 주차장이 있는 세대입니다. 보실 집은 대지면적 79평, 건평 60평입니다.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전기지중화로 되어 있습니다. 콘크리트 건축했으며 외관은 파벽돌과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정면 쪽으로 아담한 마당이 있으며 지상주차를 한 대를 할 수 있습니다. 1층의 계단을 통해서도 현관으로 가실 수 있고 건물 측면에 있는 벙커 주차장을 통해서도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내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벙커 주차장으로 주차 한 대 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 공간에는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기시설과 수도시설도 되어 있네요. 1층의 전실은 깊고 넓은 폭의 여유 있는 크기입니다. 신발장은 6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선 전실 우측으로 거실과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넓고 굉장히 깊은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채광도 상당히 좋네요. 아트월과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으며 실링팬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의 폭이 넓어서 식탁 공간은 6인용까지도 여유있게 두실 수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 4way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11자 형태로 되어 있으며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상하부장 채워져 있어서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냉장고 세트와 광파오븐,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이라고 하네요. 다용도실은 폭이 넓고 넉넉합니다. 보조로 사용하실 수 있는 가스쿡탑과 개수대가 되어 있습니다. 1층의 방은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없지만 시공하셔도 여유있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모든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네요.
1층의 욕실은 깊고 넓은 폭으로 되어 있고 샤워 부스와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계단에도 채광창이 계단의 높이만큼 되어 있어 개방감이 좋습니다. 2층은 거실과 멀티룸을 포함한 방 3개 그리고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도 폭이 넓어서 가족들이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 스크린을 두어서 영화관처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으로 멀티룸이 되어 있습니다. 멀티룸은 긴 폭으로 되어 있으며 채광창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확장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서재나 컴퓨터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멀티룸 우측으로 공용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깊은 폭이며 샤워부스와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반대편으로 상당히 넓은 크기의 마스터룸이 있습니다. 템바보드로 인테리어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드레스룸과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굉장히 넓은 사이즈이며 시스템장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욕조 공간과 세면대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와일드한 세면대가 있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욕조가 큼직한 사이즈로 되어 있네요. 방과 방 사이에 세탁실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1층의 다용도실과 분리하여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은편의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공간 활용하시기에도 넉넉하고 여유 있는 크기입니다. 3층은 아담한 다락 공간과 옥탑 테라스가 되어 있습니다. 다락은 창고 용도로 쓸 만한 크기로 되어 있네요. 옥상 테라스는 앞마당이 조금 작아던 것에 비해서 속이 탁 트일 만큼 큼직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데크가 시공되어 있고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하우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